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은 아직도 전쟁이냐 평화냐 하는 분단 팔십 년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 동맹이란 이름으로 이 땅에 낡은 무기를 팔고, 그리고 동맹 현대화로 대만 사태나 많은 외부의 전쟁에 이 한반도에 한국군을 외부에 끌어들이는 이와 같은 전쟁을 동맹이란 이름으로 끌어들이는 미군, 미국 유엔사라는 이 실체에 대해서 우리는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남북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남북관계의 적대관계를 해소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미국은 원래 그렇다 치고 우리 남한 정부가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그것은 우선 적대관계 해소를 위해서 첫째, 한미 합동군사훈련을 즉시 중단해야 됩니다. 중단해야 됩니다. 두 번째, 국, 국가보안법을 개폐해야 됩니다. 세 번째, 이북 오도청을 개혁해야 됩니다. 아직도 황해도 지사는 저 북쪽에 있는 황해도가 자기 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헌법상의 영토조항 제삼 조를 개폐해야 됩니다. 그리고 남북 정상합의에 합의한 모든 내용을 국회 비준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핵 문제가 가장 민감한데 이 핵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는 분명하게 동북아 비핵지대화라는 오 대국의 핵강대국의 여기에 대한 보장이 없는 한 이 핵 문제에 대해서는 북한의 비핵화라는 말은 일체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미관계가 한미관계의 해소에 노력해야 됩니다. 한미상호방위조약이나 한미소파협정이나 전략적 유연성이나 한미 워킹그룹, 한미 동맹의 현대화 등 이게 모두 우리 역대 보혁을 관련된 우리 정부가 모두 약속하고 사인해 준 정부입니다. 그런데도 다행히 이재명 정부가 한미 원자력 협정에 대한 나름대로의 하나의 개선 조치를 건의한 것은 나름대로의 진전이라 보지만, 그러나 여기에도 여러 가지 미국이 꼬투리를 달고 있습니다. 한미관계 예속관계를 우리가 당당하게 풀지 않고는 이 남북관계, 이 동맹에 의해서 예속된 관계가 당장 고쳐지지 않은 상황 속에서, 그리고 남북관계가 모든 것이 단절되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일은 우선 남북 적대관계 해소를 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한미 군사훈련을 즉시 중단해야 됩니다. 국보법을 개폐해야 됩니다.
그리고 남북 민간 교류를 저해하는 어떠한 제도적인 장치도 개폐해야 됩니다. 오이사 조치도 즉시 철폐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 남한 정부가 남북관계에 대해서 정말 진정한 신뢰할 수 있는 조치를 북측에 보여주었을 때 북측은 우리의 대화 테이블로 돌아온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